Get up on your feet, this is a shakedown. Order up that beat, just.
안녕하세요.
오늘 어디 가십니까?
오늘은 태안 가는 날.
자, 한번 열심히 가봅시다.
예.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We don't need a destination, let's go where the river's taking us. Over fields and through the country, letting go of everything but us. Over the rainbow. If we hold tight, we can chase the Mississippi through the night, hundreds of miles away. The water is warm, let's dip our toes right in and be reborn. I don't know why we'd wait. Grab sunglasses and the
나 기름불 들어왔다.
한번 쉬어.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아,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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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래, 뭐래.
생각보다 빨리 들어왔어.
이쪽으로 들어갈까요?
아니, 아무 데나 들어가. 거기야?
저쪽 아닌데?
아, 이쪽으로. 아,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여기 뒤에 있어요, 뒤에 있어요. 뒤에 있어요.
길이 있어.
뒤에 길 있어.
네, 여기 있어요, 있어요. 에헤이. <laughs>
어디 가나 했네.
We can prove we're smarter than a phone. Let's go where there's no
여기가 우렁이가 유명한가 본데요?
우렁쌈밥 유명한데, 여기.
원래 우랑이 박사 여기가 유명했는데 지금 새로 진 거야. 원래는 되게 옛날 건물이었는데, 원래는 그 옆 왼쪽 편에 옛날 건물로 있었거든.
맛있어. 맛있어.
Tight. We can chase the Mississippi through the night, hundreds of miles away. The water is warm. Let's dip our toes right in and be reborn. I don't know why we'd wait.
The water's warm. Let's be reborn. The water's warm.
내일은 수박 먹을까? 꽃과 수정과 한번 먹어볼까?
생각보다 더 싸네.
블랙커피 제 거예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니, 사장님이 더
나는 젊어서 일만 그냥 하다가 아 이렇게 살다가 씨발 그냥 너무 청승 맞을 것 같아가지고
저희 나이는 먹었는데 결혼을 안 하고 있어. 그래서 탈 수 있는 거야. 결혼하면 저희도 못 탈 것 같아요. <laughs>
나중에 결혼하고 나서 이제 또 와이프 갱년기 오면은 혼자 다니기 좋아.
아, 이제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Taking us over fields and through the country, letting go of everything but us. If we hold tight, we can chase the Mississippi through the night, hundreds of miles away. The water is warm, let's dip our toes right in and be reborn. I don't know why we wait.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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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tight, let's chase the Mississippi through the night, hundreds of miles away. The water's warm, let's dip our toes right in and be reborn. I don't know why we'd wait.
이제 태안에 도착했습니다. 몇 시간 걸렸? 2시간 걸렸나? 2시간 걸려갖고 왔습니다. 태안 군천 근처 카페 그냥 아무데나 왔어요. 여기에서 이제 2시간 동안 우리 이 뚝배기 은창이 기다려야 돼요. 시원하게 커피 한 잔 딱 하고. 자바칩 커피 2개.
우와.
아, 지금 27도네요.
오늘 34도까지.
그래도 습기는 없어서 다행이다. 거기도 괜찮아. 연포해수욕장 밑쪽으로 해서.
만리포에서 해변도로 쭉 따라 올라와서 천리포까지.
근데 거기가 말 그대로 산 쪽이라 바다가 막 안 보여. 안 보였다가 산 넘어가면 천리포 쪽 해수욕장으로 해갖고 이렇게 쭉 조금 있긴 있는데, 만약에 그 길을 드론으로 잡잖아? 그럼 바다까지 다 보여.
천안, 서울, 인천, 대전, 동해. 동해 뭐예요?
라이딩하기 좋아.
원래 강릉 이런 거 속초 막 이런 거 찍으려다가 그냥 광범위하게 동해로 한 거지.
일단 판매 계획은 없고.
아, 이거는 그냥 샘플이라고 생각하는 거지.
구독자 1000명 되면 이벤트로 한 10분 딱 주면 될 것 같아.
아, 야. 야, 씨발, 이거 아니야.
<laughs> 제일 지금 더울 때 오셨거든요. 아우.
야, 나 죽을 것 같아. 야, 씨, 커피 좀 마시고 나 뒤질 것 같아, 진짜. 나 존나 힘들어, 이거. 야, 이거 빡세다. 야, 니네 안 더웠냐? 야, 나보단 덜 할 거 아니야, 씨.
빨리 2분 안에 먹어. 두 모금에 빨리 가야 돼. 아, 우리 밥 먹으러 가자.
뭐 먹을 건데?
부대찌개.
어디요? 안녕하세요.
이거 약한 거 같은데? 이게 시렵다고 지금 날씨에 이게?
안 시려운데?
하나도 안 시려워. 그냥 녹아버리는데?
조만간 틀려야겠다. 머리도 없어, 이빨도 없어. 아유, 갔어 이거. 이 새끼 이거 갔어. 어?
머리는 아직 있어, 이 개새끼야.
잠깐 왜 끝나갔어?
잠깐 날 이탈한 것 뿐이야. 다시 돌아와. 지금 돌아오고 있어.
뭘 돌아와? 병신아 이미 갔는데.
아니야, 돌아와.
아니, 더 퇴사하는 것 같아.
근데 댕댕이가 빡빡이 하잖아. 털보 빡빡이.
야, 우리 유튜브에 얘 뭐라 하는지 아냐? 김범수는 왜 저기서 라면 먹고 있냐?
Check it out.